라치카가 이번 앨범의 안무에 또 퍼포먼스 디렉터로 참여를 해주셨는데 좀 함께 작업한 소감이 궁금하고, 또 질문 하나 더 하자면 그 연말을 앞두고 컴백하는 팀들이 많은데 또 오랜만에 컴백한 만큼 좀 욕심이 많이 날 것 같아서 좀 구체적인 목표도 듣고 싶습니다.
네, 먼저 우리 라치카 댄서분들이 퀸덤 퍼즐에서도 만난 적이 있잖아요.
네.
이번에 안무 참여를 해주셨는데 작업한 소감이 어떻게 되시나요?
네, 수진입니다. 말씀해 주신 것처럼 퀸덤 퍼즐에서 라치카 선생님들을 처음 뵀는데요. 그때부터 선생님들과 함께 작업하는 게 손발이 참 잘 맞는다, 함께 안무 작업을 해보고 싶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번 기회를 통해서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행복했고요. 선생님들도 매 수업마다 오셔서 너네는 정말 레슨하기 너무 편하다, 너무 잘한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해주셔서 또 뿌듯했고 그만큼 멋있는 안무가 나온 것 같아서 행복합니다.
왜 수진 씨는 레슨하기 편하다라는 말을 들은 것 같아요?
저희가 멤버들이랑 단체 연습을 수업 전에 항상 많이 많이 해갔더니 선생님들이 너네는 이렇게 따로 이렇게 할 필요 없이 너무 잘 맞춰와서 너무 레슨하기 수월하다 이런 얘기를 거의 매 수업 들었던 것 같아요.
사실 저도 우리 라치카 멤버 우리 수장분하고 아는데 저한테는 타박만 하시더라고요.
감사하게도. 아이고.
가빈이 쉽지 않게 이렇게 수업 열정이 많으신데 위클리는 또 칭찬을 받으면서 그렇게 이번 퍼포먼스의 작업에 도와주셨고요. 그리고 구체적인 목표, 우리 성과나 목표 있으면 말씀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조아입니다. 우선 질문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위클리의 다채로운 색깔과 새로운 비상을 알리는 앨범이 이번 앨범인 만큼 표현하는 곡의 여러 가지 색깔들이 대중분들에게 고스란히 전달이 된다면 그것만으로도 위클리가 또 한 걸음 성장할 수 있는 것 같고요. 또 새롭게 선보이는 컨셉이다 보니까 잘 소화해내고 싶은 마음이 큰데 매 순간 우리 멤버들이 무대에 최선을 다한다면 그 성과는 자연스럽게 따라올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 타이틀곡 부름부름 후렴구가 굉장히 중독성이 강하기 때문에 대중분들께서 아마 잘 따라 불러주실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가 좀 됩니다.